지중해 연안의 따스한 바람, 그리고 강렬한 태양으로 아름다움을 선사하는 곳, 터키 서남부의 안탈리아. 터키 관광 수도라고 불리는 이곳은 지중해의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함께 오랜 역사의 유적이 잘 보존돼 매년 수많은 여행객이 모여든다. 도시 중앙에 위치한 성 안에는 구시가지가 멋지게 보존되어 있으며 로마 시대부터 이어온 항구를 성벽이 둘러싸고 있다. 항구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해안가 풍경과 지중해 물결은 수천 년이 지나도 퇴색되지 않는 도시 명성을 유지하고 있다. 안탈리아는 기원전 159년 페르가몬의 아탈로스 2세에 의해 건설됐으며 그에게서 도시 이름도 유래했다. 그 후 로마와 비잔틴, 오스만 등의 지배를 받았고 십자군 전쟁 시기에는 성지 회복을 위한 십자군들의 통로 역할을 하기도 했다. 전략적 요충지였던 만큼 도시는 지중해의 주요 문명으로부터 다양한 영향을 받아 풍부한 문화유산을 품고 있다. 유서 깊은 구시가지 칼레이치에서 미로 같은 골목길을 거닐며 과거로의 시간여행을 떠나볼까? 칼레이치는 터키 안탈리아의 역사적인 중심 도시다. 성이나 요새 안을 의미하는 이너칼레라는 이름에서 유래했으며 말발굽 모양 두 개의 성벽에 의해 감싸져 있다. 하나는 해안선과 내륙을 따라 서 있고 다른 하나는 정착지를 분리하는 역할을 한다. 옛 집들의 특징은 단순히 건축에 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의 사회적 생활, 관습 등을 반영해 그 시대에 대한 많은 정보를 제공해준다. 여행지마다 박물관을 꼭 들르는 이유는 유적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안탈리아 박물관은 시대에 따른 사람들의 생활상이 잘 전시되어 있다. 터키 최고 박물관 중 하나로 1988년에 유럽 평의회의 올해의 박물관상을 받았다. 천혜의 자연 풍경에 둘러싸인 채 오래된 유적으로 가득한 도시를 돌아보며 이곳을 찾았던 많은 예술가가 깊은 예술적 영감을 받았었다는 말이 이해된다. 자연에서 받은 경외감이 많은 신화와 전설과 어우러져 예술로 승화되었을 것이다. 마지막으로 찾은 곳은 넓은 숲속에 자리한 도시 벨레크. 안탈리아 국제공항에서 차로 약 40km, 30분 정도면 벨레크에 도착한다. 벨레크의 역사는 안탈리아보다 이른 기원전 4세기로 거슬러 올라간다. 시대에 따라 헬레니즘, 로마, 비잔틴, 셀주크의 영향을 받았으며 남겨져 있는 조각과 건축에서 그 흔적을 찾을 수 있다.
하지만 현재 벨레크는 골프 휴양지로 전 세계인들의 이목을 집중하고 있다. 2012년에는 터키 항공 월드 골프 파이널을 개최하기도 했으며 매년 터키 항공 오픈이 열리고 있다. 마주하는 광고 문안을 보니 터키 관광청의 전폭적인 투자로 성공적인 발걸음을 내딛고 있는 듯하다. 벨레크에는 모두 14개의 골프 코스가 있다. 남쪽으로 지중해, 북쪽으로 토러스 산맥이 펼쳐진 축복받은 자연 환경을 갖추고 골프 코스 대부분이 호텔에서 10분 거리에 모여 있다. 세계적인 골프 잡지들에서 유럽 최고의 골프 휴양지로 선정될 만큼 모든 골프 코스 상태도 최상으로 관리되고 있다. 아름다운 해변과 숨겨진 고대 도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최고의 휴양지. 맑은 공기 속에서 휴가의 천국을 만끽하는 더할 나위 없는 여행이다.